소리야, 엄마. 어저께 저기 큰언니 왔어?
아니, 아니, 안, 알았어.
엄마? 큰언니 왔어, 어제? 어제 안 왔다고?
그럼 어제 뭐, 무슨,
아, 일요일이구나. 어제 누구 왔어, 엄마? 분도 왔지?
근데 아침에 왔다가, 아니, 아니.
만영이는? 만영이 안 왔어? 어, 분도 혼자 왔어, 어제? 만영이가 저번 주에 왔, 왔었어? 그럼 이번 주는 안 오지. 분도가 누구랑 왔어요?
본, 본도 혼자, 혼자 왔다가 가고, 그 다음에,
어, 어.
심해.
심해가 따로 왔어?
응.
따로?
딸이 여기 왔다가, 아니, 그냥 왔는데, 내가 여기,
차 운전하고? 걔 운전 배웠대. 그래가지고 운전 연습하느라고 지, 지- 운전하고 왔구만. 아니, 아빠랑 안 오고?
뭐, 뭐,
따로 왔어?
따로 왔어.
어,
근데 뭐, 온 때문에 내 사리돈을 사오라 그랬어.
어, 아이고.
한,
사리도 엄마 저기 약에 넣는다 그랬잖아, 선생님이. 선생님이 아까 저번에 얘기했잖아. 엄마 저기다 넣는다고.
그제 한 통 사다 놔야지.
아이, 엄마 왜 그래.
아유, 이거, 그거, 어, 못 먹으려면, 아이, 힘들어, 진짜.
사리도 엄마 저기다 넣는 거야. 선생님이 아까 저번에 그랬잖아. 저기 약에다가 사리돈 빻아가지고 넣는다고. 근데 시베가 어떻게 혼자 왔대? 아빠랑 같이 안 오고?
야, 우리, 아니 가면은, 뭐, 머리 아프다 그러고 가더라.
머리 아프대?
머리 아프다고 그러고 갔는데, 야정이 여기 와.
일 안 한대?
응.
논대?
그런데, 걔, 걔, 내가 여기서 사리돈, 그것 좀 사 먹으려면,
일요일은 엄마 약국 문 다 닫아.
아휴,
사리도 엄마 저기다 넣는다니까. 약에다가. 의사 선생님이 넣는다고 얘기했잖아. 응?
근데 왔다가 그거 산다고 타러 다니다가 여기까지 사왔는데, 다쳤대, 발을.
응. 아유, 걔는 발이 약하잖아. 걔 원래 발이 약해. 걔 발이. 그 전에 발을 뻑하면 걔 그게 저기 하잖아.
아휴, 그래서 저기 뭐 할머니가 심부름 시키니까 그렇게 좋, 기분 좋, 좋다고 그러고 나가서, 어.
그러니까 체중을, 체중이 있으니까. 할머니, 그 진짜로? 어, 웬일이야?
그런데 그래 나가, 나가서,
근데 다리 아픈 애를 또 심부름 시키면 안 되지.
나가서 그냥,
응?
나가서 할머니, 할머니한테 해줄 게 없는데, 제 심부름 시키니까 좋, 좋, 좋대요.
응. 진짜로?
그리고 뭐야, 신이 나서 돌아다니다가, 한, 여기 중에, 이 근방에 없대요.
아, 그게 <laughs> 일요일은 다 문을 닫어, 약국들이.
음, 그래서 사가지고, 어, 오다가 다, 다, 다쳤지.
아이고, 어떡해. 엄마 심부름을 시키나.
아이, 착지근해서 죽겠는데, 이제 원주가 온다니까 마음이 편해지지.
음. 아니, 걔가 운전하고 왔나 보다. 요즘 저기 차 면허증 땄잖아.
왜 차에 차가지고.
면허증 따갖고 지가 운전하고 오는 거야. 근데 어떻게 아빠랑 같이 안 오고.
그냥 왔길래, 한,
그냥 오진 않았지. 차 여기다 세워놓고 왔지.
여기 세워놨어?
어. 그래, 저 그냥 올 리가 있나. 지금 한창 운전 연습하느라고 재밌어가지고. 저번에는 또 지네 아빠랑 다 같이 운전해갖고 그때 온 거 아니야. 여기 저기 엄마 가까워도 차 없으면 불편해. 거기서 오기가 불편해. 근데 차가 있으면은 한 이십 분이면 오는데 차가 없으면은 버스 타야지 지하철 타야지 불편해. 그래서 내가 엄마 저기 부천으로 가면 내가 또 버스 타고 그걸로 가야 되거든. 근데 걔네들은 차가 있으니까 금방 오지. 혜영이하고 통화했어 엄마? 안 했어? 디스크까지 있대.
응?
디스크. 움직이질 못한대. 다리 아파갖고. 수술했는데도 아직 안 풀렸대. 그 엄마 한 병원에서 한 게 아니라 다른 데서 했나 봐. 엄마 수술한 데서 한 게 아니라 다른 데서 했어. 저번에 저기 엄마하고 전화했는데 안 받았잖아. 근데 그때 이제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었대. 어, 치료받고 있어가지고 전화를 못 받았대. 근데 밤 늦게 전화 왔더라고. 근데 내가 전화를 못 받아서 다음날 아침에 전화했어.
문제가 한다는 뭐, 허리 어디가 뭐, 아, 아프다고.
어? 어, 누가 얘기했어?
내가 들은 것 같아.
어, 허리 쪽에 디스크가 왔대. 디스크가 있대. 그 허리 수술하라 그러는데 안, 하- 안 하고 그냥 운동하고 운동 조금씩 하면서 버티나 봐. 마사지 받고. 그래서 저기 뭐야. 그때 계속 전화했는데 안 받았잖아. 근데 이제 우리 나 회사에서 열 시에 휴식 시간인데 전화가 왔더라고. 이제 그 언니도 자꾸 전화하니까 혹시 운전이 뭐 소식 있나 해서. 왜냐면 내가 엄, 엄마한테 무슨 일 있으면 오빠한테 가잖아. 근데 내가 자꾸 전화하니까 그 언니도 은주 언니가 되게 보고 싶은가 봐. 그래가지고 나더러 좀 찾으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찾아? 찾으면 또 뭐해. 자기가 오지도 않는데. 여기 다 아는데도 못. 전화번호 엄마 저쪽에 있잖아. 어, 여기 병원 전화번호가 여기 시계에 있잖아.
자기가 찾지를 않는데 뭐, 뭘 못하러 찾아. 자기가 오려면 다 오지. 근데 자기가 안 오려고 하는데 그 언니는 우리를 다 알잖아. 여기 병원도 알고. 근데 혜영이 언니도 나 또러 어? 좀 찾아보라 그러는데 굳이 뭐 내,
그래서 지금 저기 가면 비가 온대.
음, 비 오나 보지. 응, 응. 눈 오겠지 엄마.
응?
지금 뭐 저 겨울인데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눈 오겠지.
눈이 와야 했는데, <laughs> 날 뺐으네.
응, 겨울이잖아. 근데 날씨가 따뜻해졌어. 저번에 한동안 춥더니 오늘 나오니까 응. 나도 저기 토요일 날 병원에 갔다 왔어. 치과. 치과 갔다 왔어. 이 아파가지고.
잘생겨요.
어?
잘생겨요.
아니 근데 저기 그냥 그날은 검사하고 또 요번 토요일 날 가서 이거 떼워야 돼. 이 여기 떼워야 돼.
그래요?
응, 그러니까 여기가 잇몸에 이렇게 내려 좀 내려앉는 거야. 아무래도 저기가 있어.
그래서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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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, 상민이 걔하고 같이 왔는데, 상민, 사, 상민이하고 자꾸 울고 울, 울고 있다고.
응. 누구하고? 분도하고? 상민이하고 누구하고 왔어?
집에,
심혜랑 둘이 왔어? 지네 아빠는 따로 오고?
지네 아빠는 아침에 왔다 골 아프다고 그냥 가더라고요.
어, 고리에 아파.
내가 알아?
음, 엄마가 또 뭐라고 했어?
아니야.
골 아프면 안 되는데. 걔도 엄마 같아가지고 조금 신경 쓰고 맨날 머리 아프다고 약 먹, 저기 하잖아.
네,
분도는 일하긴 한데?
몰라요. 몰라.
사진 보냈더라고. 침대 사진. 응. 아니, 저기 엄마, 저기 아들 죽었을 때, 아들 죽었을 때 엄마 막 울었어? 쟤네 엄마? 엄마랑 다 왔었어? 죽었나? 엄마 어떻게, 언제 죽었나?
난 못 봤어.
못 봤어? 죽은 거? 응.
조용히 죽은 게 다행이야.
응. 그러니까, 그래서 고통 없이 죽.
나 고생 안 하고.
응. 그래도 그 엄마는 얼마나 슬프겠어.
그때는 어디지?
서른두 살 먹었는데. 응. 그 회사, 회사 잘 다니다가 회사, 회사에서 야유회를 갔나 봐. 근데 거기서 갑자기 머리가 아파갖고 병원에 간 거래.
회사 잘 다니다가 회사에서 이제 놀러 가는 거 있잖아, 야외에. 거기 가갖고 갑자기 머리 아파갖고 병원 가갖고 저렇게 된 거래.
그런데 살리는 뭐, 그런데 살리는 그래.
음. 어? 아니, 그래가지고 응급실에 가갖고 했는데 그렇게 된 거래. 이게 내 아내가 뭐 문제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나이가 상관이 없다니까 사람이 죽는 게 나이가 산, 순서가 없는 거야. 순서가 없는 거야. 애들이 죽을 수도 있고. 응. 그래도 엄마 부모가 먼저 죽는 게 낫지. 아, 자식 죽는 거죠. 얼마나 고통이야. 평생 고통이지. 아들 딸 하나 있는데. 응. 근데 어- 언제 죽었는지 모른다고 엄마? 죽는 거 못 봤어? 어제 죽은 거야? 그저께 죽은 거야?
그저께지.
그 어제 엄마랑 다 왔는데 죽은 거야? 식구들 다 왔었어?
물론 여기 그냥 옆으로 나서 있어.
어, 못 봤어 엄마? 어. 여기 얼마 안 있었잖아. 엄마보다
예, 그, 그때 깜빡 졸았어.
여기 한 육 개월도 안 있었어. 엄마 죽어서 잘했네. <laughs> 안 보길 잘했어. 네, 우리 엄마 안 보길 잘했어. 응.
음, 고생 안 하고, 음,
응, 고통 없이? 응. 뭐 고통도 모르잖아. 아무거 말도 못하니까. 그러니까 그 엄마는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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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엄마는 포기를 했던 것 같아. 그 엄마는. 나 넘어질 뻔했어요.
응?
그죠? <laughs> 넘어질 뻔. 포기를 한 것 같아.
머리도 안 푸.
어? 아니야, 머리 이뻐. 아, 옷이 이쁘다. 그래서 이 집에서 이거 옷 산 데서 다른 옷을 살라 그랬더니 없어. 요거하고 그 까만색 그거밖에 없는 거야. 딱 두 가지. 딱 좋은데요? 크고. 응, 응.
아유,
엄마는 복이야.
너무 워낙 몰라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그래, 어떤 먼저 피부 며칠 드시고 싶어요. 네. 그래, 한번 그래.
난 건방 먹고 있지.
어, 그래, 그래.
<laughs>
예. 응, 응, 응. 저기 저기 사리돈 저기다 넣는 데잖아. 참, 엄마가 여기 꽃이다 꽃. 응? 응? 엄마가 건강해야지. 응?
전, 내 저녁에 내,
응,
저, 나 만드는 장사에서 제일 많이 먹은 사람이 백십오 세.
응, 응. 옛날에 있었잖아, 엄마. 있었어, 옆에.
근데 그 일본 사람이야.
아니야, 일본에 그, 저기 쌍둥이 자매가 있었거든, 옛날에. 지금 돌아가셨겠지? 쌍둥이 자매가 있는데 둘 다 백이십 살이 넘었었어. 둘이 쌍둥이야. 얼마나 귀엽게 늙었는데. 그리고 일, 저기 일본에 어떤 마을이 있는데 장수 마을이 있어. 근데 장수의 비결이 돼지 고기를 이렇게 잘 먹는 거야. 그래서 아, 고기 먹으면 안 좋은데 그랬더니 거기는 돼지고기 있잖아. 삶아가지고 그냥 기름기 쫙 빼가지고 그걸 그렇게 드신대. 그 동네는 엄마 백 살짜리가 엄청 많아. 장수 마을. 원래 사람이 엄마 백이십 살까지 사는 거야. 수명.
지금 제일 많이 먹은 건 백,
그러니까 점점 수명이 길어지잖아.
백십오 세가.
응, 엄마 수명이 점점 길어지잖아. 옛날에는 엄마 사십도 못 돼서 죽고 그랬잖아. 사십 넘고 육십,
하지만 다 늙은이가 애, 애나 업어주고.
응, 완전 늙어지. 그러니까. 근데 점점 수명이 길어지는 거야. 백 살 넘은 사람 많지. 그리고 백 살 넘어도 그냥 막, 어? 잘 왔다 갔다 하고. 근데 애들이 많이 줘. 요즘 젊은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, 이 스트레스. 스트레스로 많이 저기, 팍 쓰러져. 스트레스 안 받으면 돼. 나도 오늘 저기 엄마 취소돼갖고 옛날 같으면 승질 팍 나와갖고 막 승질 내잖아. 지금은, 아유, 그럴 수도 있지 뭐. 마음을 다스려. 승질 내면 나만 손해잖아. 어? 나만 손해야.
안 먹어.
아, 알았어. 해. 응. 엄마 이제 좀 쉬자. 어? 피곤하지? 한참 앉아있어. 지금 한 시간 앉아있었으니까 좀 쉬었다가 그때 이따 저녁 드실 때 저기 먹고.